오늘은 보어에 대해서 완벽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보어를 유발하는 동사를 이형식 동사라고 하는데요. 링크 동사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주어와 보충어를 이어주는 역할을 한다. 링크죠. 그래서 이렇게 가려보면 아, 그 사람이 교수구나. 이렇게 이어만 주면 되는 거예요. 아, 그녀가 행복하구나. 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가 네, 명사와 네, 형용사가 가능합니다. 명사일 때는 단서가 있어요. 이렇게 이어만 주기 때문에 주어에 대한 정체를 나타내 줘야 돼요. 그는 확신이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네. 그녀는 사랑이다. 이상하잖아요. 네. 이건 보어가 될 수 없겠죠. confident나 lovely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겠죠. 일형식으로 알고 있었던 이 동사들이 이렇게 링크 동사가 될 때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가려놓고 아, 우유가 상했구나. 꿈이 실현됐구나. 아기가 잠들었구나. 그 자동차가 가솔린 바깥으로 나왔구나. 그러면 연료가 떨어졌구나.